머리가?
자른 지 얼마 안 됐어.
응.
밤새도록 눈을 많이 오라 했는데 왜 눈이 안 올까?
귀여워, 귀여워.
이거 올리지 마.
아, 사장님.
좋았어.
나 내가 낮에만 와서 그, 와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음. 안쪽에 빛.
어, 나 왜 안 뜨지?
인스타로 넘기려면 뭐 해야 하고 있는
음. 됐다.
왜 이렇게 길었어 머리가?
자른 지 얼마 안 됐어.
이거 아니 이거 엄청 긴데?
깜짝 놀랐네.
갑자기?
아니, Wow,
이상한 놈이네. 아니 시야로 왜
wow, 필리핀시아. More than the.
어. 오, 나 이걸로 하는 사람.
음.
네.
그러니까
맞아.
달콤하면서 버터?
이거를 사 먹진 않을 것 같아.
버터, 예, 버터.
빠빠이.
안 익길 잘했다, 근데.
프랑스에서 산 body wash. 준수 부부가 일어나지 않아서 <laughs> 우리 둘이 에그타르트에 요구르트.
맛있겠다.
짬뽕 맛있게 드세요.
어디요? 저기가 진짜 쌈도 못하대.
왕천지. 음. 음.
요새 다 그 탓이고 난리네.
띠앙띠앙 뚜랑 뚜랑 뚜.
일단 일단 차로 갑세.
네.
자기 차도 좀.
너무 좋아요. 야호. 잘 쓰겠습니다.
네.
너무 좋아.
<laughs> 좋아요. 마크 캐리 보여주기. 눈이 와요, 눈이 와, 눈이 옵니다.
<laughs> 뒤에 준수부부 출연.
지금 이렇게 바- 지금 눈 쏴버리면 고속도로 교체를 아직 못 할 거야.
뚜,
갈 수 있나?
가야지.
눈 진짜 많이 온다.
길이 어는 건 보통 새벽에 온도 떨어질 때가
<laughs> 눈이 엄청 많이 온다.
고속도로가 걱정인데. 화요일 날은 내가 또 서울 서울이고.
음.
중간에 술 깨갖고 이제 잠 못 잔다고, 잠 못 잤다고.
도리야. 흘려줘, 흘려줘, 흘려줘. 흘려줘, 흘려줘, 흘려줘.
밤새도록 눈을 많이 오라 했는데 왜 눈이 안 올까?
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
이거 뭐 좋아서 못 가, 안 가려고 지금.
<laughs> 눈이 많이 온.
축복이 선물. 손수건이랑 귀여운 옷. 깜찍 귀여움. 일로 와봐, 토리야.